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오심을 축복합니다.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희망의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 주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의 말씀 따라 복된 걸음걸음 걸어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실 말씀을 기다리며 기대합니다. 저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참 마음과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저희의 삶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여호수아 22장 10절에서 20절입니다. 루벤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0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지도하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고 이제 그곳에서 약 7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 그 땅을 점령하죠. 정복전쟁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에게 그들의 성읍을 분배했죠. 레위 지파는 모두 48개의 성읍으로 각각 지파에 속한 그러한 성읍을 받게 되었고요. 그것을 통하여서 모든 지파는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림이 된 그러한 그들의 성읍의 어떤 상징적인 의미와 함께 레위 지파는 모든 지파 한가운데 들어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늘 상기시키게 되죠. 자, 이렇게 모든 것이 이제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때까지 혹시 기억하나요? 동쪽 지파, 두 지파 반, 동쪽 지파들은 서쪽, 요단 서쪽에서 이렇게 정복 전쟁을 하는 동안 그들과 함께 전쟁에 참여하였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여호수아와 약속했기 때문이죠. 우리를 이 동편 땅을 주소서 모세 때에 이미 요청하였고 하나님께서는 허락을 하셔서 모세를 통하여 그 땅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땅을 받았다고 해서 야, 잘됐다, 우리 이곳에 머물자 하고 나머지만 요단으로 건너가 서쪽 땅을 정복하는 전쟁을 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신 거죠. 너희도 함께 참여해야 한다. 원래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했던 그 땅을 정복하는데 너희도 끝까지 함께하고 그것이 끝난 후에야 너희들 돌아올 거다. 바로 이 약속한 그대로 바로 모든 것이 끝난 후에 여호수아는 이들을 돌려보냅니다. 22장 1절은 바로 그것이죠. 여호수아가 루벤 또 갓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이 두 지파 반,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이제 너희들 정말 수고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 너희가 너무나도 잘 지켰다. 이제 너희는 너희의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너희 소유지로 가서 이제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지만 반드시 기억할 것은 22장 5절, 반드시 율법을 행해야 한다. 모든 길로 하나님의 사랑, 여호와를 사랑하는 모든 길로 행하고 그 계명을 반드시 지켜야 하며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아주 분명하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요청하고 또 그들에게 권면하죠. 그래서 그들은 모두 아멘 하고 이제 그들의 소유지 요단 동편으로 건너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자, 이렇게 요단 동편으로 건너간 그들이 무슨 일을 했습니까? 10절에 보니까 제단을 쌓았어요. 근데 아주 굉장히 큰 제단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보기에 큰 제단. 이 제단을 쌓은 것은 요단 언덕가, 11절에서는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그러니까 바로 요단을 중심으로 동쪽 서쪽에 나눠지죠. 바로 그 요단가에 큰 제단을 쌓은 겁니다. 자, 제단은 보통 무엇이죠? 예배하는 곳이죠. 제물을 드리고 제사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디에 제단이 있어요? 어디에 성막이 있어요? 지금 실로라는 곳에 있어요. 그곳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고 그것이 성막이고 그곳에서 제사하는 것인데, 아니 이들이 이 요단 동편에다가 떡하니 제단을 쌓은 겁니다. 자, 그러니 이 모습을 보고 또 이 소식을 듣고서 12절 온 회중, 이 서편에 있던 모든 회중에서는 회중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소식을 들은 모든 백성들이 분노한 겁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하지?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제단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실로. 그리고 그들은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또 다른 제단을 세웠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싸우려 가니라. 내전이 일어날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자, 이 내전의 위기 가운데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갑니까? 13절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그도 역시 제사장이죠. 비느하스가 대표로, 그리고 각 지파에서 한 명씩을 뽑아서 10명의 지도자들을 뽑았어요. 그래서 이 비느하스와 함께 이 대표단이 이제 요단 동편으로 가는 겁니다. 담판을 져야죠. 그래서 이렇게 그들이 대표를 뽑아 보내게 됩니다.
자, 이 대표로 뽑힌 사람들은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대표자들인데, 여기서는 이제 가문의 수령이고 천부장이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천부장의 문자적 의미는 1000명의 군사를 거느린 대장이라는 것이죠. 뭐 대대장 급 이상 되는 그러한 지도자인데, 사실은 그러한 뭐 문자적 의미라기보다는 아주 최고의 그런 지위에 있는 그런 지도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대표단을 파견합니다. 그러니 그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길르앗에 이르렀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르우벤 자손, 갓 자손, 므낫세 반 지파 그 대표들과 딱 마주치게 되는 겁니다. 16절 마주치자마자 다짜고짜 뭐라고 해요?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해요. 회중은 대표를 말해요. 여호와의 대표자들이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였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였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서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느냐? 이들이 화가 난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들이 동편에서 제단을 쌓았다. 이것은 여호와를 거역하는 거다. 여호와에 대한 범죄다. 여호와에게서 돌아서는 것이다. 분명하죠. 이래서 그들이 화가 나고 내전이 일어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는 것이었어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범죄였어요. 하나님 앞에 배교하는 것이죠. 아니, 제단을 하나 또 쌓았으니 그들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 예배가 분열이 되고 회막을 인정하지 않는 셈이 되었어요. 실로에 있는 회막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마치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17절에 브올의 죄악 사건을 또 회고합니다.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게. 이 브올의 죄악, 바알브올 사건이라고 보통 말하는데 이 민수기 25장에 나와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그 모압 여인들에게 꼬임에 넘어가서 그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의 바알들, 그 신들을 섬기고 타락하게 되었어요. 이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셔가지고 그들을 전염병으로 심판하시고, 그래서 24,000명이 심판을 받아 죽게 되죠. 이건 아주 뼈아픈 사건이었어요. 뼈아픈 사건. 그래서 이 바알브올 사건이 자꾸 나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이 바알브올 사건, 그들에게 딱 각인이 된 거죠. 야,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났을 때 이처럼 엄청난 결과가 오는구나. 그러니 지금 이렇게 이들이 동편으로 가서 여기서 또 이렇게 제단을 쌓는다면 이건 감당할 수 없는 일이야. 바로 그와 같은 아주 영적인 긴장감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합니다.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는 것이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라. 너희가 오늘 이렇게 배역하지 내일이면 하나님께서는 엄청나게 진노하실 거다. 우리 감당할 수 없다. 그러면서 말하죠. 그런데 너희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너희 소유지가 깨끗지 않다면, 이들은 지금 이제 이 서편에 있는 이 대표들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 동편으로 갔는데 이들이 생각하기에 그 땅은 원래 하나님의 약속한 가나안 땅 밖의 지역이었거든요. 그런데 모세를 통하여 그들이 그 땅을 받긴 했지만 막상 거기에 가고 보니 아, 이 땅은 거룩하지 않아. 만약 그런 생각 때문에 너희가 그 땅을 거룩하게 하려고 제단을 쌓은 거였다면 걱정하지 마. 이리로 건너와. 그 땅 그거 버려두고 우리에게로 와. 그런 뜻이에요. 우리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나 너희가 오면 우리 얼마든지 우리 땅 나누어 가질 수 있어. 너희가 그거 버리고 이쪽으로 건너와도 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것은 이제 이 서편인 사람들이 아, 왜 저렇게 제단을 쌓았을까 하면서 생각했던 거예요. 첫째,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거역, 범죄 행위, 배반이다라는 게 분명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만약 너희가 그 땅이 부정하다고 생각해서 그것을 성결하기 위해 제단을 쌓은 것이라면 그렇게 하지 말고 와, 제단은 여기에 실로에 있어. 그러니 우리로 건너면 우리가 너희와 같이 땅을 나눠 가질 거야. 이 얼마나 정말 사랑 어린 그런 말입니까? 그만큼 이 사건이 너무나도 진지하고 충격적인 것이었어요. 감히 어떻게 제단을 쌓으라는 것이죠. 이렇게 함으로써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고 우리도 우리로 하여금 거역하게 하지 말라. 우리에게도 거역하게 하지 말라. 너희들 그렇게 거역했다면 우리 다 죽어. 그들은 이미 경험을 했어요. 20절에 그래서 누구를 말해요? 아간을 또 말하는 거죠. 아간이 누구예요? 아이성 공격했을 때 실패하고 패배하고 보니까 아간이 여리고성 공격한 후에 그곳에서 시날산 외투를 훔쳤고 하나님께 다 진멸했어야 돼. 다 태워버렸어야 되는 건데 하나님의 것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손댄 거죠. 은덩이, 금덩어리. 그래서 아간과 그 가족들이 몰살했어요. 바로 이 사건을 또 떠올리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 회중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것을 우리가 아직도 모르느냐, 기억하지 않느냐. 그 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온 가족이 여럿이 죽었지, 심판받았지. 너희의 죄로 인해서 우리 민족이 심판받으면 어떡하려고 하는 거야. 그런 거죠. 자, 이것을 보면 아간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육의 효과가 있었어요.
그들은 기억하는 거죠. 아, 이건 정말 아니구나. 이건 정말 큰 문제로구나. 기억하는 거죠. 또 바알브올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도 그들에게 큰 뼈저린 교훈이 된 거죠. 그래서 그들은 동편 지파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죠. 예, 내일 말씀은 이제 이 동편 지파들이 왜 그렇게 했는지 해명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해명 있기 전에 오늘 본문만 보게 되면 굉장한 긴장감이 돌죠. 그리고 정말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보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민족의 하나됨을 중요하게 여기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제단을 허용하지 않고자 하는 굉장히 순수한 믿음이 이때에는 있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한편으로는 보는 것 같아요. 자, 결말은 내일 본문 보면 되고요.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우리가 봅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는 한편으로는 야, 정말 이 동쪽 지파들이 그렇게 제단을 쌓기 전에 미리 이 서편 지파들과 적어도 여호수아에게 아니면 지도자들에게 우리 이렇게 제단을 쌓으려고 해. 근데 이것은 이러한 뜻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 오해하지 마 라고 미리 소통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아요. 그만큼 신중하게 일을 처리했으면 좋았겠다. 또한 서편 이 지도자들도 조금 더 신중하게 했으면 좋았겠다. 다짜고짜 가서 싸우려고 대들지 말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렇게 좀 더 부드럽게 해주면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일어난 이 사건 속에서 이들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배 중심의 공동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김을 보고 있죠. 너희가 거기서 제단을 쌓든 말든 뭐 상관없어. 우린 여기 실로에서 제사 드리고 여기 성막이 있으니까 뭐 그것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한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예배를 함께 해야지. 다른 예배, 다른 제단 상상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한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모여서 기쁨으로 드린다는 것은 이렇게 중요하고 아름다운 것이에요. 예배가 온전히 우리를 하나 된 믿음의 공동체로 세우는 것이죠. 공동체에서 예배의 중요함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서편 지파들이 굉장히 민감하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은 좋은 의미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민감하다. 죄에 대해서 민감한 것이죠. 동쪽 지파들이 제단을 쌓을 때 뭐 그래 뭐 그런가 보다가 아니라, 아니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거역인데 이것은 잘못인데 굉장히 죄에 대해 민감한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필요하고 좋은 것이에요. 죄에 대해 민감하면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고 죄를 경계하게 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까 공동체가 이렇게 민감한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교만함에 대해 아주 민감하고 탐욕에 대해 아주 민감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세워가는 일에 한마음이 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그렇게 될 때 교회는 건강하게 바른 교회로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이 죄에 민감할수록 교회는 거룩하고 성결한 하나님의 복된 공동체, 예배 공동체로 세워져 가게 되는 것이죠. 자, 또한 이것은 온 모든 지파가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지파 반, 동쪽 지파들을 보낼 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했던 말이 중요하죠. 22장 5절이에요. 오직 율법을 반드시 행해야 한다. 여호와를 사랑해야 한다. 여호와의 길로 행하고 그 계명을 지켜야 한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그를 섬겨야 한다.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것은 다 서쪽 지파에도 다 해당이 되는 것이죠. 바로 그들은 이처럼 하나님에 대해 사랑하고 온전히 섬기고 충성하는 그러한 나라를 세워가야 했던 거죠. 또 그러한 것들을 지금 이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정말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전통을 지켜나간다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그만큼 바른 정의와 하나님의 뜻에 대해 예민하게 세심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우리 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오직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오직 하나님만 충성되게 따르는 한 믿음의 공동체, 복된 그러한 교회로 세워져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믿음을 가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가 죄에 민감한 공동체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한 마음으로 충성하는 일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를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복된 교회에서 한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사랑하며 한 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언약을 지켜 행하는 주님의 뜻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늘 말씀으로 소통하고 진리의 말씀 가운데 한 마음으로 세워지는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